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희망 멘토 전옥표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에 신문 보도를 통해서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들려왔지요. 가수 겸 탤런트인 썰리 최진리 양 10월 14일 날 26살 그 꽃다운 나이에 팬들의 위로를 뒤로하고 유명을 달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썰리 양, 최진리 양은 참 대단한 친구지요. 근데 저도 쪽 썰리 양 집 근방에 농장이 있어서 자주 가는데 이따금씩 보면은 그 전원주택에서 나와서 산책도 하고 아주 밝은 모습으로 그 애완견을 데리고 가는 모습을 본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갑자기 이런 비보를 접하게 되어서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웠는지 모릅니다. 오늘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제목을 썰리를 살려내자 라는 주제로 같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을 가져야 될 사항이고 또한 우리 스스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응급실에 실려오는 자살 시도자가 연간 한 4만 명 정도라고 하지요. 또 하루에 한국에서 자살하는 사람이 35명 정도. 그 중에 매우 놀라운 사실은 한 80% 정도가 젊은 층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이라든지 공황장애라든지 환청, 각종 집착, 중독 등이라고 하는데 세계 최고의 자살률 1등의 불명예를 갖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또 우리 환경에 놓여 있는 부분에서 우리 모두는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지요. 결국 최진리 양, 설리 양도 그 심각한 악성 댓글, 악플 때문에 우울증을 앓게 되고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다는 게 후문에 들려옵니다. 우리가 얼룩말은 신피질이 없기 때문에 위궤양이 없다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과거에 나쁜 기억들 또 나쁜 생각들을 기억을 못하는 거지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결국 위궤양이 없다라고 하는데 사람은 위궤양이 많은 것은 그만큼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것이 되겠지요. 우리가 썰리를 살려내자라는 주제는 그만큼 우리가 이러한 어떤 부분에서 불행한 사태들을 막아보자, 어른들의 힘을, 지혜를 모아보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흔들리는가 하면 사실은 그 2차 가치라고 하는 게 있지요. 2차 가치가 인기라든지 또 권력이라든지 학력이라든지 재산, 이런 것들 2차 가치라고 하는데, 이런 2차 가치를 쫓다 보면은 중심 가치가 흔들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심 가치라는 것은 환경과 상황이 오더라도 변화되지 않는 것들, 이것이 중심 가치인데, 사랑, 또 희망, 또 믿음, 또 소망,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환경과 상황이 오더라도 뭐 가난하든 뭐 잘 살든 사랑하는 것은 항상 변하지 않기 때문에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고 결혼하는 것이고, 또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고 지혜를 갖게 되고 목적을 갖게 되고, 이런 것들이 중심가치가 되는데, 이 중심가치가 결국은 2차 가치 때문에 상실될 때 우리는 항상 갈등이 오고 힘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울한 이유를 심리학적으로 보면 네 가지 때문에 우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악플이나 다른 환경 요인들이 다가와서 우리 마음에 작용되는 것들이 네 가지 원인 때문에 작용이 돼서 우울해지고 또 강박에 시달리고 또 그러한 어떤 공황장애가 온다는 건데, 그 네 가지 원인을 잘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항상 살아가면서 이 부분을 기억하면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과장적 사고입니다. 여러분, 과장적 사고라는 거, 내가 과장하지 않는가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이 과장적 사고라는 것은 작은 일을 크게 보는 거예요. 대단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대수롭지 않은 일들을 아주 대단한 걸로 보는 거예요. 대학 입학에 떨어진 거 어마어마하게 크게 보는 사람이 있고, 아, 내내 재수해서 다시 가면 돼 하고 대수롭지 않게 보는 사람이 있지요. 그래서 이 과장적 사고가 큰 사람은 떨어진 것 때문에 아예 창피해서 다닐 수도 없고 이제 어떡하냐 절망하고 좌절하게 되는 거지요. 또 뭡니까? 주식이 잠깐 내렸어요. 어떤 사람은 대범하고 뭐 괜찮은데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너무 소심해지는 거지요. 인기가 떨어졌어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지요. 또 댓글이 달릴 수 있어요, 악플이. 그래서 우리가 이 과장적 사고, 작은 일을 크게 보는 게 보면 안 된다. 팩트대로 봐줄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되고, 그 팩트도 사실은 내용을 따져보면 과장해서 보는 경향이 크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 사고를 가져야 돼요. 두 번째는 당위적 사고라는 게 있습니다. 당위적 사고. 너이기 때문에, 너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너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너는 어른이기 때문에, 너는 탤런트이기 때문에, 이거 이거 해야만 해. 네가 그럴 수가 있나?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 당위적 사고, 이거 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 너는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몸을 보여야 되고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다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약점이 있고 나약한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인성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요. 그 당위적 사고에 너무 매몰되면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열등의식입니다. 여러분, 열등의식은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비교의식에서 나오는 거지요. 여러분, 비교하지 마세요. 나는 나답게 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자기 비하입니다. 실제 능력은 100인데 항상 나 같은 거가 뭘 할 수 있어 하면서 10이나 20으로 낮춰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걸어 다니는 것만 해도 얼마나 당당하고 좋은 겁니까? 병원에 가보세요. 걷지 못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우리가 걷지 못하더라도 또 가진 것이 있는 부분이 얼마나 좋은 부분이 있습니까? 자기 비하를 시키면 안 되는 것이지요. 오늘 제안합니다. 예, 과장적 사고, 당위적 사고, 열등의식, 자기 비하 이런 것 때문에 우울증이 오고 공황장애가 오고 좌절이 오는 부분을 우리가 원인을 알았다면 이제 두 가지를 우리가 실천을 해야 되겠죠. 첫 번째 팁을 드리면 나는 나이다를 항상 주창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의 디자인에 의한 내가 아닌 것이에요. 최진리 양이 어떤 옷을 입고 다니던 나는 나이다 하고 생각해야 되는 건데 그 팬들이 그런 옷을 입을 수 있냐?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냐? 다른 사람이 디자인해 준 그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이 원인 네 가지에 다 해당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스스로 나를 디자인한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나이다. 그 나는 나이다의 주체적 사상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자족이라는 겁니다. 자족. 여러분 만족하세요. 내가 체격이 뚱뚱해도 세계 챔피언만 되면 되는 것이잖아요. 골프 선수 박인비 선수는 나는 한 번도 내 외모에 대해서 내가 못생겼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남을 의식해 본 적이 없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챔피언이 됐잖아요. 그래서 남이 디자인한 삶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나를 디자인한 삶으로 자족하고 자긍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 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팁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그 당시에 보면 어마어마하고 힘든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